오늘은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공부해보자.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인수분해, 두 번째는 완전제곱꼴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 세 번째는 근의 공식이 있어. 자, 인수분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 이런 2차 방정식이 있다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자, x가 마이너스 1이거나 x가 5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 두 번째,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 때, 자, 이렇게 마이너스 2 상수항을 오른쪽으로 넘긴 다음에 왼쪽에는 x제곱 마이너스 4x를 완전제곱꼴을 만들기 위해서는 4라는 상수항이 필요하니까 왼쪽에 4를 더해주면 오른쪽에도 4를 더해줘야 전체 값의 변화가 없지. 그러면 이거는 x-2의 제곱은 2, 그러니까 x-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그래서 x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된다. 세 번째 근의 공식이 2차 방정식을 푸는데 가장 활용도가 높은 방법이야. 이런 2차 방정식이 있을 때, 자, x는 2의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절대 a는 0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풀어준 거야. 그런데 만약에 이 중에서도 b가 짝수라면, 자, 우리가 이걸 일반적으로 짝수 공식이라고 해서 들어봤을 거야. 이렇게 됐을 때는 방정식을 이렇게 바꾼 다음에 x를 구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이것도 2차 방정식이고 분모가 되니까 a는 절대 0이 되면 안 되고, 근의 공식은 반드시 외워야 되는 공식이다. 다음 2차 방정식의 모든 근을 더한 값을 구하라. 그러면 인수분해를 하면 x로 묶어주면, 자, 이렇게 되니까 x가 0도 있고 2분의 5도 있어. 그래서 더해주면 답은 2분의 5가 되는 거지? 다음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AB라 할 때 x의 제곱은 2가 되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자, 그러면 a를 루트 2, b를 마이너스 루트 2라고 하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2 더하기 2 해서 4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해도 돼. 두 근이 ab라고 했기 때문에 x 대신에 a를 그냥 집어넣어줘도 되지. a제곱도 2가 되고 b의 제곱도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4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
2차 방정식의 모든 근을 더한 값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 2x의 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0은 0을 이걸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자. 자, 1, 2 이렇게 되고 2, 5, 2는 4, 5, 9가 되려면 마이너스 9가 되려면 이렇게 마이너스 다 붙여야 되니까 x 마이너스 2, 2x 마이너스 5는 0. 그래서 x는 2 또는 2분의 5가 되니까 구하고자 하는 거는 2하고 2분의 5를 더해주면 2분의 9가 답이 되는 거겠지? 다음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래. 정리를 해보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왼쪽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 그러니까 우리 완전 제곱꼴이네. 많이 봤던 거지? 얘는 근을 한 개만 가져. 2차 방정식이니까. 이런 걸 중근이라고 하지. 다음 2차 방정식의 해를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구한대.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2는 0. 그러면 왼쪽에 있는 상수항을 오른쪽으로 넘긴 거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2가 있는데 좌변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8x 그리고 나서 얘를 완전 제곱꼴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운데 있는 항을 나누기 2를 한 다음에 그걸 제곱한 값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16이 들어가야 왼쪽이 완전 제곱꼴이 되고 그래서 양쪽에 똑같이 16을 더해줘야 전체 값에 변화가 없다. 그런 다음 좌변은 x-4의 제곱이 되고 오른쪽을 계산하라니까 14가 됐어. 그래서 x-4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4가 되고 그래서 x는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4가 되는 거야. 그래서 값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면 답은 몇 번? 2번이 되겠지.